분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아, 요그사론이 토큰 정령하고 기계 같은 거 좀 살면 좋죠? 1렙 좀 강하고 약간 우리 마치카네 후쿠키타루 보고 화푸세요?
벌어질 거야.
아주 좋아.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어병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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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발 오발 뭐 나와야 돼? 와, 잠깐만, 이거 4발 기름 뜨고 5발 천멀 각인가? 아, 나 전판하고 전전판 너무 억까당했어. 한 번만. 나 지금 머리 아프거든? 한 번만, 한 번만. 나 너무 힘들어. 나 진짜 극락 한 번 안 보내주면 진짜 미쳐버리고 가네. 나쁘지 않아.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자, 다음 턴 들어가자. 방금 아르거스요? 좋아, 이제 가자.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업하고 영능을 누르면 나오는 거지. 오! 홀리 쉣!
아래서 떨어져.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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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오! 우마이! 뒤졌다. 야! 전판 전전판 억까 딱대 그냥. 뒤졌다 너넨 다. 이번 판 7명? 너넨 다 뒤졌어. 전판 전전판 억까 니네한테 다 풀 거야. 화풀이 할 거야 너네한테. 가자 가자 가자.
잘 풀리고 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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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심지어 이거 해적 버프 여기 들어가서 데모 자르려고 해도 데모가 안 잘려요. 응, 평생 데모 쳐봐. 데모 절대 안 죽어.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쏘쏘. 자, 이대로 그냥 그대로 그냥 6렙 다이렉트로 달리면 게임이 그냥 끝나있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얘네 페어를 남기자. 정지장 이거 버리고 멀록을 잠깐 남길까 좀 생각을 했었는데 멀록보다는 그래도 이게 파밍이 돼야지. 아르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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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풍우. 기적의 파밍 하나 더? 제발 제발 제발. 아하하하하하. 아, 너무 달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냥 전판 전전판 억까 다 날아가는 것 같아.
또 이겼어?
아, 속이 뻥 그냥. 이거 하나 그냥 팔자. 매연은 써야 되고요. 올도발 해 일단은. 올도발 조지고. 오! 폭풍. 폭풍 먼저 써봐야 되겠다. <gasps>
아직 보이지 않나?
영능이요? 영능은 굳이지 않나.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세계 운명이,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세계 운명이, 세계 운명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세계 운명이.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
어이 오무 죽여보든가. 어이 오무 자신이 있으면 죽여보든가.
넌 아무도 못 막아.
존나 세네. 미친놈인가 얘? 야, 얘 상당한 도라이였네 얘. 얘도 사기 쳐놨네. 아니 애들이 왜 사기꾼밖에 없지? 정말로 오모시로이한 판이구나. 여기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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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Hand 꽉꽉 찼다 ですね. うまいですね.
인상 깊은 승리였어.
튼튼은 못 참는다 ですね.
얼어붙은 바람이 널
하수인 안녕. 누가 그리울 거야.
칼렉 칼렉 Hello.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세계 운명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위기에 처했습니다.
난 진정한 시간의
Hello.
영원 성장이 열어붙은 바람이 널
멀록? 야, 잠깐만. 아, 멀록이면 근데 질 수도 있겠네. 야, 잠깐만, 지겠는데? 와, 잠깐만. 와, 와, 독 잘라서 이겼다. 와. 아, 졌다. 와. 아니, 이걸 지네. 와. 나가, 그러면 그냥.
인상 깊은 승리였어.
넌 이 전장에 서 있을 자격이 없다. 나가라. 너도 나가, 그냥. 나 이제 파이리 키울 거야.
얼어붙은 바람이 널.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깊게 들이쉬거라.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과거의 이름표는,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그리고 깨알 오버프, 그리고 영능 flex.
짝 훔친다.
이거다. 너 아까 내 브란 훔쳐갔지? 넌 뒤졌다 진짜. 설마. 에이! 싸가지 없게 무슨 황칼렉이요. 뭔 근래코스요. 아야, 요즘 세상은 그런 걸로 안 된다. 아야. 아유, 그냥 답답하다. 컷. 그냥 42됨 그냥. 속이 다 시원해 그냥. 아유 그냥.
인상 깊은 승리였어.
용족 사절페이린? 와, 너 용족이야? 너 좀 친이 친구야? 이 아저씨가 한번 너 어느 정도 치는 안지 좀 확인 좀 해볼게.
차 한잔 하겠어?
와, 저거 둘 다 못 참는데.
분위기 좋은데?
몰래 숨어서 슬쩍 훔칠.
열! 네디나! 이올! 이올 3배용 그냥. 와! 이올, 와, 야, 잠깐만. 야, 지겠는데? 어? 어, 잠깐만. 어, 와, 와. 휴. 진짜 종이 한 장 차이로 이겼다. 와. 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야, 잠깐만. 야, 사절페이린 필드에 무르 있었는데 너 뒤졌다. 너 딱대. 에? 나?
진정한 시간의 끝을.
난데 고래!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난데 고래! 예. <laughs> 그냥 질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재미로 했죠. 그냥 절대 질 수가 없어가지고. GG. 17등 18등이요? <laughs> 방금 덕드좌한테 점수 모금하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그 판 좀 억까당했어요. 저 개잘 풀렸었는데, 미라우스한테 사기당했어요. 개억까당함. 컷. 아, 와, 스트레스 그냥 다 풀렸다. 와.